그리고 이 꽃빵 새로 나왔죠? 이게 그나마 제일 새로 나온 건데 진짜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약간 매트 약간 블러 틴트인데도 건조하지가 않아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진짜요? 아, 맞아요.
플럼핑은 얘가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색깔도 용기도 다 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리게 된 꽃빵 마케터 환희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뵌 이유는 바로 저희 직원과 모델분의 What's in my bag을 하려고 왔습니다.
아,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라도 할까요?
네.
일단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름은 환희이고요. 저희 퍼스널 컬러는 아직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예쁜 컬러는 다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모델 이연입니다. 제가 이번에 What's in my bag을 하는 걸 약간 깜빡하고 진짜 찐으로 제 가방에 있던 제품만 들고 왔는데 한번 솔직하게 다
오,
음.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저는 꽃빵 일본 마케터 할까라고 합니다. 퍼스널 컬러는 겨울 쿨 딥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시작해볼까요? Go go!
네.
짠! 이거는 이제 저의 백인데요. 여기 보시면 바로 이제 저희 애정하는 <laughs> melting ice balm 1호랑 2호가 있고요.
오.
요즘은 이제 패션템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집에서 이제 좀 많이 진짜 실제 사용하는 것들은 집에 따로 좀 있습니다.
응. 와.
안에를 보면 <laughs> 좀 숨겨서 안에가 처참하기 때문에 일단은 쿠션인데요. 저는 이 네이밍을 쓰는데 이게 열기가 조금 무서운 게 좀 더럽거든요.
오.
<laughs> 약간 다들 그렇지 않나요?
음.
어쨌든 뭐 열어보겠습니다.
네.
두둔. <laughs> 많이 좀 더러운 상태지만 이 퍼프는 근데 이제 다이소 거.
어.
근데 좋더라고요.
음.
얘가 21호인데 약간 유명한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하면은 약간 진짜 덜 티나는 듯한 느낌으로 좀 매끈하게 세미매트하게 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다음은요, 이제
일본 거다.
너무 좋아해요, 저 이거.
이건데 이거가 솔직히 이제 뭐 약간 민트 뭐 입냄새 제거제로 많이 쓰긴 하지만 저는 그냥 맛있어서 많이 먹거든요.
음. 맛있죠?
이거 다른 맛도 카르피스?
음.
이
네네네,
맞아요.
맛도 진짜 맛있어요.
카르피스.
진짜 추천. 약간 일하면서 당 챙기기. <laughs> 네, 이거 <laughs> 네, 타이레놀이 있는데요.
<laughs> 필요하죠.
이거는 일단 뭐 이제 마케터다 보니까 이제 아이디어를 생각할 때 두통이 어쩔 때 오더라고요.
오, 맞아요. 음.
그래서 어쩔 때 좀 많이 챙겨 먹는 편입니다. 지금 하나밖에 안 나와서 또 사야겠네요. <laughs> 그리고 이 꽃빵 새로 나왔죠?
어?
이게 그나마 제일 새로 나온 건데 저는 2호를 좀 들고 다니고 2호랑 이제 여기 3호도 같이 들고 다녀요.
음. 오.
저는 약간 퍼스널 컬러는 모르지만 조금 추구미는 여플라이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좀 조합해서 쓰는 편입니다.
음. 오.
그리고 네, 이거는 <laughs> 눈물인데 이제 렌즈 쓰는 사람들은 다 공감하시는 이
그쵸.
맞아요.
눈물 거의 다 써서 이것도 곧 사야겠네요.
필요한.
<laughs> 그리고 이제 립인데요.
<laughs> 와, 이것도.
일단은 예, 이것도 이제 꽃빵 저희 제품이죠.
응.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스트로 워터 틴트 3호인데 피오니 필터라고 진짜 여기 보이시나요?
진짜요?
그냥 텅텅 비었어요.
우와.
그래서 여기 주변을 좀 긁어 쓰고 있답니다.
<laughs> 아, 이쁘다.
이렇게. 근데 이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여플라랑 그리고 여플 뮤트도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응.
얘는 약간 쌩얼일 때 좀 입술만 좀 생기를 좀 주고 싶을 때 많이 쓰는 색깔인데 이게 이렇게 발색을 해보면 좀 많이 쨍해 보여요.
응. 응.
근데 저는 약간 입술 색이 좀 있는 편이어서 많이 쨍하진 않고 그냥 딱 생기 있는 입술로 나오더라고요.
우와, 그러니까.
2호 네, 신제품. 이게 제형이 진짜 신기하거든요. 또 약간 뭐랄까 약간 셔벳 느낌? 약간 매트 블러 틴트인데 너무 이제 약간 매트하지도 않고 건조하지도 않은 그런 제형입니다.
응. 우와, 이쁘다. 응.
이거는 정말 정말 추천하는 색이에요. 이게 너무 예뻐요.
와.
입술에 올렸을 때 더 예쁜 컬러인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3호인데 이거는 이제 저랑 이제 대표님 여쿨라 좀 추구미여가지고 좀 쓰려고 만든 건데 <laughs>
여쿨 딱 맞는 것 같아.
음.
너무 예뻐.
너무 이제 약간 탁한 핑크도 아니고 약간 진짜 진짜 예쁜 핑크예요.
음.
좀 맑은.
이거 설명할 수 없어. <laughs> 맑은 핑크.
음.
진짜 진짜 추천합니다. 이게 그리고 매트 약간 블러 틴트인데도 건조하지가 않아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맞아요.
맞아.
같아요. 다음은 이제 별로 안 남았는데 이 립 펜슬이죠. <laughs> 하트 퍼센트 건데 일단은 얘도 많이 써가지고 좀 더러운데 약간 얘네는 이제 발림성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이쁘다.
지금 착색이 많이 돼가지고 <laughs> 잘 안 보이겠지만요. 발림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 꽃빵도 곧 좀 립 펜슬을 내면 좋지 않을까.
예쁘다.
<laughs> 네, 대표님 부탁드립니다.
대표님, 보고 있으세요?
<laughs> 이거는 뭘까요, 여러분?
거울? 뭐예요?
거울인 것 같은데요?
<laughs> 카드 지갑입니다.
아, 우와.
이렇게
우와.
우와!
하면은 딱 나오는 <laughs> 이거를 사람들이 보면은 다 놀라더라고요.
<laughs> 신기해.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응. <laughs> 샥.
우와.
우와!
저 한번 해봐도 돼요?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한데요?
오.
그쵸? 이제 또 다른 립인데 이건 에뛰드에서 픽싱 틴트라고 얘도 약간 좀 처음에는 묽게 올라가다가 좀 픽싱되는, 그냥 이름 그대로 픽싱되는 그런 제형이어가지고 이런 느낌?
음. 음.
마지막! 저는 이건데요. 이제 명함 케이스인데 이것도 약간 이런 것처럼 좀 얇아가지고 아주 좋더라고요.
우와.
What's in my bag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신데요? 저 큰일 났어요.
<laughs> 아, 그런가요? 그러면은 다음 분의 What's in my bag 화주 털기를 좀 가볼까요?
이제 제 가방을 한번 <laughs> 털어볼 건데, 아, 진짜 너무 리얼할 것 같아서 약간 걱정이긴 하는데, 일단 먼저
와, 궁금하다.
괜찮습니다.
저는 약간 보부상이라서 진짜 최대한 많이 들고 다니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약이 있어요.
어.
아이고.
제가 지금 감기에 약간 걸린.
아.
아, 완전 걸리지 말고 약간 편도염 그런 느낌이라서 약을 좀 먹고 좀 곱창 머리 묶을 때 항상 들고 다니는.
아.
이제 저는 하이라이터를 항상 들고 다니는데 이거
와, 클리어요?
아, 클리어구나.
아세요? 응.
아.
엄청 엄청 유명한. 너무 더럽다.
약간
잠시만요.
뿌얘가지고 어디 건지 몰라.
깨끗하게 들고 왔어요.
저는 작은데요?
제가 수정 메이크업 할 때 보통은 이제 피부나 블러셔, 틴트 이 정도로 들고 다니지만 하이라이터가 지워지면 진짜 뭔가 많이 지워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네. 음.
제가 느꼈을 때는. 그래서 항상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코에 한 번 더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는데 진짜 더러워요.
뭐,
진짜 리얼하게 써가지고 <laughs> 진짜 제가 엄청 즐겨 쓰는 완전 존재감 빡 할 수 있는 하이라이터.
오.
저도 인공 눈물을
아.
아, 필수죠,
들고 다니는데
이거 어디 거예요?
그건.
이거 일본 거.
본 적이 있어요.
와 진짜요?
네.
이게 되게 안 아프고 이물감 없이 되게 깔끔하게 그렇대가지고 항상 들고 다녀요.
음, 음.
렌즈 끼면 뭐 항상 <laughs> 들고 다녀야죠.
네, 필수템이죠.
약간 화이트
<laughs>
색깔이 또.
색깔.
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립은 요건데 디올 제품입니다.
오, 음, 음.
데일리 느낌.
요거는 여쿨, 격쿨 다 쓸 수 있는, 근데 쿨 컬러긴 해서
음, 음.
<laughs> 멈춤들은 죄송합니다.
<laughs> 베이스 계속 소개해드리자면, 요거! 저는 진짜 이 컬러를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항상 베이스로 요거를 먼저 올려주고 포인트 립 안에만 약간 발라주고 글로시하게 마무리하는 편입니다.
이 색이 지금도 너무 잘 팔리고 있는 색이어서.
음. 맞아요.
요거 약간 여쿨 뮤트분들은 요거 단독으로 쓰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저처럼 격쿨 딥이나 브라이트 분들은 베이스로 쓰시고 자기한테 맞는 컬러를 뭔가 포인트로 딱 발라주시면 저 완벽한 쿨 컬러 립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음. 음.
이게. 좀 제가 너무 더럽게 써서 진짜 죄송해요.
메이크 메이크.
너무 더럽게 써가지고 네, 조금
괜찮나요? <laughs> 리얼한 후기입니다. 예.
약간 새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돼요.
아.
음.
제가 막 이렇게 묻혀서 쓰는 게 아니라
<laughs> 그쵸, 그쵸.
약간 이런 컬러? 그리고 저는 요즘에 착색이 잘 되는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음.
약간 이렇게 글로시하게 예쁘게 발리는데 지워졌을 때 아예 뭔가 아픈 사람처럼 되지 않는 그런 것도 좋아서.
음, 음, 음.
이것도 일본 제품인데 콘스토?
케이트?
케이트 거. 네, 맞아요.
오.
아.
이거를 안 팔아요, 한국에는.
한국에서는 팔고 있어요?
네, 맞아요.
일본에서만.
일본에서 직접 가서 사거나 한국 이제 직구로 사거나.
아.
얘는 포인트 컬러로 쓰기 딱 좋은 격쿨 컬러.
아, 이쁘다.
와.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음.
여기에다가 이거 바르면은 그냥 끝.
완전. 오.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게임 끝이에요.
너무 예쁠 것 같은.
요런 느낌.
와.
진짜 예쁘죠?
사야겠다.
와, 저 오늘부터 격풀 추구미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전 글로시한 마무리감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laughs>
음.
이렇게 두 개 추천드립니다.
어?
이거.
그거는.
<laughs>
<laughs> 저희 꽃빵 제품이고 이것도 디올 제품인데 약간 비슷하네요, 색상이.
그러게요.
음.
이거 둘 다 플럼핑이 있는 편이라서 마지막에 발라줘도 플럼핑이 있으니까 각질이 있거나 주름 이런 게 계속 잡히더라고요.
아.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와.
그래서 얘는 그냥 투명하게 발리는 편이고 플럼핑은 얘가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네, 요거는 제가 지금 스파츌라로 발라보긴 할 건데 보통 이제 손톱으로 이렇게 떠서 <laughs> 하는데, 그쵸?
아, 진짜요? <laughs> 그죠? 대부분.
스파츌라를 잘 들고 다니진 않으니까.
맞아요.
이거는 약간 체온으로 녹여서 이렇게 위에 발라주는 거예요.
오.
아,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둘 다 완전 탕후루 립을 만들 수 있는 적합한 플럼퍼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우와,
요거는 이제 특히나 펄이 있어서 좀 더 풍성한 입술 연출이 <laughs> 가능한.
맞아요. <laughs> 더 반짝반짝하게 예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향수를 제가 진짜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저는 이렇게 두 개를 들고 다니거든요.
향수. 오.
딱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약간 여자가 되고 싶으면 이걸 쓰고요.
지금
지금은 이거 했어요. 약간 소녀가 되고 싶으면 이걸 쓰는 거예요.
아, 약간 여자, 큰 여자가 되고 싶으면, 약간 성숙한 여자가 되고 싶으면 이거고, 약간 소녀가 되고 싶으면 이거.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렇게 두 개 섞어서 쓰기도 하고, 네.
우와,
아니면 뭐 따로따로 쓰기도 합니다.
오.
좋은 것 같아요.
섞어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대망의 쿠션, 저 똑같은 거 씁니다.
<laughs> 우리 어떻게 보면 네이밍 회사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laughs> 의도치 않게 이렇게 <laughs> 올렸을 때 뭔가 뜨지 않고 딱 예쁘게 발리길래 자연스럽게 이렇게.
맞아요. 너무 예뻐요.
컬러도 똑같아요?
그냥
아, 저는 17호 야돔.
7호. <laughs> 이거 제가 처음 보고 놀랬잖아요.
아세요?
이게 뭐예요? 이랬는데.
저는 필수품입니다. 여자의 필수템 바로 꼬리빗.
<laughs> 저 이거 집에 있어요.
앞머리가 있으면 맞아요, 다이소템입니다.
<laughs> 다이소템.
그리고 에어팟.
아, 맞죠.
끝입니다.
아니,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좀 핑크핑크 느낌?
맞아요.
너무 잘 봤습니다.
네.
와.
자, 다음은 이제 하루카님 소개해주세요.
네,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역시
귀여워.
뭐야?
아이스방. 네.
치카와.
요즘 화장 꾸미기가 유행이다 보니까 저도 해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맞아요.
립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는데, 네,
오, 완전 격클.
와, 이거는
완전.
완전 겨쿨인데요.
뭐.
우선은 역시 우리 제품 꽃빵 아이스드롭 워터 틴트는 4호, 피네 틴트는 1호를 많이 쓰고 있는데 제가 단독으로 바르는 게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런 진한 컬러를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아직 파니님처럼 건편이 아닌데 네, 많이 쓴 걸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근데 주변이 많이 쓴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너무너무 예쁜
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플럼핑.
일본에서도 큐텐에서 지금 팔고 있는데 역시 4호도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다음에 피네 틴트 신제품 네, 1호인데요.
블러 틴트.
이것도 보여드리자면은 색깔이
<laughs> 색깔도 용기도 다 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네.
2호를 베이스로 쓰고 1호를 포인트 컬러로 얹어주면은 진짜 완벽한 격플립이 된답니다.
맞아요.
패키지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발색한 거 보여.
너무 예뻐.
너무 네,
여기 피니 틴트, 여기 아이스드롭.
너무 좋아요.
같이 발라도 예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밀크터치라는 브랜드인데 한국에서는 그렇게
우와.
알려지진 않아요.
올리브영에서 볼 수 없는데 일본에서는 지금 유행인 중 하나 브랜드여가지고 네.
완전 매트하고.
아, 저희 건 좀 더 쿨한 느낌이고 밀크터치는 좀 더 딥한 느낌. 오, <laughs> 역시.
이런 느낌입니다.
예뻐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냄새가 신경 쓸 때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 파우치는 필스템이고 가글
맞아요.
아, 이건
오, 가도 돼요?
챙겨주고.
이거 한국 제품이에요?
네, 한국 거예요.
우와.
너무 좋아요. 이거는 검인데요.
귀여워.
위에 있는 이거는 그 일본 패밀리 매트에서 그 검을 2개 구매하면은
우와.
주는 거.
네, 주는 거예요.
오.
너무 귀여워서.
이게 이렇게 빼지면 이게 다 떨어지니까 이렇게 이걸
네. 네.
아,
막는.
네.
귀여워.
저도 눈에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알아요?
<laughs> 맞아요.
알아요.
<laughs> 컬러 렌즈를 매일 하다 보니까 역시 눈이 좀 건조하거나 그럴 때가 많이 있었는데 이게 있으면 좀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이섀도우도 저는
오.
오.
들고 다니는 편인데 어뮤즈에서 신제품이 나왔어가지고 네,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맞아. 보면 항상 하루카님 인스타 보면은 진짜 유행에 발 빠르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laughs> 항상 네.
하루카님 다 모든 신제품을 제일 빨리.
맞아요. 나오자마자 구매하시고 후기를 남기시고.
<laughs>
제가 두 가지 쓰고 있는데
오.
음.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그
음.
손앤박?
소매박? 네.
음. 음.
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자연스럽게 발색이 되네요.
그러게요.
네. 그 그린트.
글린트는 네, 이거 저 엄마한테 선물해줬어요.
저도 써요, 이거는.
<laughs> 얘네는 진짜 진짜 자연스러운 그런
음.
맞아요.
광이어서.
맞아요.
브러쉬로 바르는 게 훨씬 좋은데 손으로 발라도 네.
맞아요.
맞아요.
아이라이너도 저는 필수템이거든요.
잠시만요.
<laughs>
완전 똑같은 거 쓰시네요?
네, 이죠.
맞아요. 맞아요.
우와, 브라우니.
브라우니. 오.
이거 얘기 안 했어요?
진짜 말
안 하고,
<laughs> 안 짰어요.
안 쪘어요.
네.
머지가 약간 좀 지속력 그런 걸로
맞아요.
네, 그다음에 아이 제품으로서는
유명.
음.
마스카라?
캔메이크의 네, 블랙을 전 잘 쓰고 있어요.
블랙.
음.
네.
우와, 우와. 소리 완전
되게 얇네요.
네.
뭔가
신기해.
그게 너무 아이브로우도 가끔 여름에
어.
오.
역시 그 눈썹이 좀 사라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laughs> 한국에서도 너무 유명한
<laughs> 모나리자.
맞아요.
맞아요.
제품이잖아요. 네.
이거 제가 중학교 때부터 한국에서 팔았었어요.
저도요.
응.
맞아요.
그리고 그 역시 네, 손거울 좀 필수템인 것
손거울.
귀엽다.
같고 자라에서 구매한 건데 너무 향이 좋더라고요.
우와. 맡아봐도 돼요?
네.
어떤 향이에요?
오, 너무 좋아.
뭐라고 해야 되죠?
약간 여자 냄새 나요.
<laughs> 이것도 여자.
<laughs> 이건 약간 쿨한 여자?
좀 쿨한 여자 냄새?
약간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가위.
오.
에?
가위를.
가위가 왜?
실밥 자르기요?
<laughs> 네.
아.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맞아요.
네.
대박 준비성이
네, 좀.
그러니까 그냥 막 손으로 뚝 떼버리는 거.
<laughs>
전 그냥 냅두는 <laughs> 가장자리 이게 폰에 항상 달려있는.
네, 지금 제 폰으로 연결할 수 있고 그 파우치가 되고 있어서 폰 틴트가
우와.
아, 딱 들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오.
이거랑 거울을 놓고
오, 너무 좋다.
아, 이렇게 항상 들고 다녀요?
네, 완성.
이 뒤에 남성분은 누구신지.
그러게.
좀 궁금하시죠, 여러분? 이게 그 YG 사무실에 그 트레저라는 네, 남자 그룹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 일본인 아사히라는 네, 너무
오. 오.
오.
잘생겼죠. 오사카 사람이요. 저도 오사카에 지금 살고 있는데 네, 아사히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그 태닝
오. 오.
같이.
키트랑 네, 같이 <laughs> 갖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
팬 인증.
네.
네.
그 마지막에 그 쿠션 아직 깔끔해요.
음?
네. 아직 네, 그 메쉬 타입이어가지고 네, 여름에 쓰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우와.
오!
오.
벌색이
네, 네.
커버 진짜 잘해야 되겠다.
커버력 좋아요?
컨실러, 네, 커버력 좋아요.
컨실러 안 써도 되겠네요, 진짜.
네, 컨실러 안 써도 너무 이게 다입니다.
우와, 우와. 오. 완전 찐 일본 사람의 파우치 털기. 네, 여러분, 이렇게 저희 직원들과 저희 모델분, 네, What's in my bag을 좀 촬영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일단 너무 즐겁게 촬영을 한 것 같아서 너무 조금 아쉽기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있는데 바로 구독자 이벤트를 좀 준비를 했어요.
와, 사실 저희가 아직 꽃빵을 사랑해주시고 응원을 해주시는 소비자분들의 팬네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에 원하는 팬네임을 적어주시면 최종으로 선정된 분과 랜덤으로 두 분을 추가로 추첨해서 원하시는 꽃빵 제품 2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바이.
안녕.